안녕하세요. 수어매거진 홍기영입니다. 요즘처럼 계절이 바뀌는 환절기에는 아침 저녁으로 심한 일교차가 더해지고 변하는 계절에 맞춰 우리 몸도 변하기 때문에 감기와 같은 질병에 유독 잘 걸리게 되는데요. 계절이 바뀔 때마다 우리를 괴롭히는 감기, 올바른 습관만으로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감기에 자주 걸린다면 자신의 생활 습관을 점검해 보세요. 환절기 감기 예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외출 후에는 반드시 손부터 씻기라는 말은 어린아이도 다 아는 사실이죠. 손은 세균과 가장 많이 접촉하는 부분이므로 눈, 코, 입 등 우리 몸 곳곳으로 세균이 침투되기 전 꼼꼼히 손 닦기 실천하세요. 불규칙한 식생활은 면역력 저하는 물론 컨디션 조절에도 악영향을 미쳐 각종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로는 귤, 오렌지, 딸기, 배, 감 등이 있으며 깻잎, 부추, 미나리 등 녹황색 채소도 꾸준히 섭취해 감기 예방을 미리 준비하도록 하세요. 실내외 온도차가 크거나 실내가 너무 건조할 경우 더욱 감기에 걸리기 쉬운데요. 눈, 코, 입이 건조하면 바이러스 침투가 잘 되기 때문에 실내에 가습기를 두어 습도 유지에도 신경 써야 하는데 숯이나 가습식물, 젖은 빨래 널기 등 여러 방법이 있답니다. 뿐만 아니라 창문을 자주 열어 환기를 시키는 것도 쾌적하고 알맞은 실내 공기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.
환절기에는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날씨 탓에 신체 온도에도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늘 일정한 체온을 유지시켜주는 것이 중요한데요. 또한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생강차나 홍차, 모과차 등 감기 예방 및 체온 유지에 도움이 되는 차를 마셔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. 부족한 수면 뒤 찾아오는 피로 누적으로 인한 감기는 몸살도 함께 동반하기 때문에 이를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충분한 수면이 가장 큰 약이 됩니다. 지금까지 감기 예방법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. 감기가 걸렸다는 것은 단순히 환절기 질환을 앓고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. 그만큼 지금 내 몸의 면역력이 약해졌고 충분히 다른 병에도 걸릴 수 있는 만큼 건강이 위험하다는 신호인데요. 올 가을 나쁜 생활 습관을 버리고 환절기 감기 미리 예방하세요. 수어 매거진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